사주명리란 무엇일까요? 보통의 경우는 이제 어떤 사람은 뭐 미신이다, 또 어떤 사람은 뭐, 어, 그 뭐, 네 개의 기둥에 여덟 글자 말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 뭐 동양 철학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 아무튼 굉장히 다양하게 사주명리학에 대해서 그 다른 이해를 가지고 계세요. 근데 사주명리학은 저는 인간의 운명의 코드를 담은 시공간 좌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사주는 명리학이 아니고 사주는 인간 운명의 코드를 담은 시공간 좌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에 대해서 하나하나 풀이를 하면서 사주는 무엇이고 명리학은 무엇인지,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주명리학이라고 말할 때 사주명리학이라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사주 또는 사주팔자, 뭐 팔자가 어때 이런 말들을 많이 하죠. 그랬을 때 보통 사주라고 말하거나 팔자라고 말하거나 또는 팔자라고 묶어서 말하는데 다 같은 것을 의미한다는 건 여러분들도 다 아실 것 같아요. 먼저 사주라는 것은 네 개의 기둥 주자를 써서 기둥이란 뜻이죠. 그래서 연에 있는 기둥, 월에 있는 기둥, 일에 있는 기둥, 시에 있는 기둥, 이 각각 네 개의 기둥을 이야기하고요. 그 네 개의 기둥 안에 담겨 있는 이 각각의 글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의 글자로 구성되어 있죠. 사주 안에. 그래서 사주 안에 여덟 개의 글자가 있다라고 해서 사주팔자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명리라고 이야기할 때 사주는 네 개 기둥에 있는 여덟 글자를 말하고 명리라는 것은 명과 리가 합쳐진 거예요. 명이라는 것은 명령을 줄인 거예요. 즉 하늘의 명령. 우리가 인간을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사주명리가 추구하는 또는 사주명리가 바라보는 우주관이 나오는데요. 우리는 모든 인간은 서양의 어떤 그 관념은 인간이 만물의 영장이다. 인간이 만물을 주관한다. 인간이 만물을 다스린다라는 개념이라면 동양에서의 그 세계관은 인간은 자연의 일부예요. 거대한 우주, 그 자연의 일부가 인간이고 인간은 이 자연의 원리, 자연의 필연적 법칙이나 질서에 따라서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을 자연의 일부로 본 여기에서 하늘의 그 명령, 하늘이 내리는 부여한 명령에 따라서 산다라고 해서 명이라고 하고요. 나의 명이 어때라고 하는 거는 내가 어떤 자연의 그 일부분으로 어떤 질서, 어떤 기운의 특징을 부여받았니라는 의미를 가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리라는 것은 이치나 법칙을 얘기하죠. 그래서 사주명리에서 리라는 거는 자연지리를 말해요. 자연의 이치나 법칙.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가 어, 묘월이죠, 지금. 3월인가요? 3월이니까 묘월이죠. 그러면 이 묘월에는 이제 눈에서 그 나무에서 이제 막 그 가지 끝에 이렇게 보면 눈이 이렇게 나와 있죠. 이걸 목이라 그래요. 이렇게 가지 끝에 눈이 이렇게 나와 있는 이런 상태. 이제 막 밀고 나오는 기운들, 봄에 막 밀고 나오는 기운들이 가장 왕성한 시기죠. 이러한 자연의 시기, 요 시기를 지나면 잎이 생겨나고 꽃이 피고 그 다음에 여름이 되면 열매를 맺고 가을이 되면 떨어지고 하는 이 자연의 순환 법칙을 이야기해요. 이것이 자연의 이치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이 명령이 자연의 이치에 따라서 움직이고 그, 그 운행하는 이러한 것을 연구하는 거다. 연구하는 학문이다. 이렇게 풀이를 글자 그대로 풀이를 하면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마디로 자연이 부여한 필연적인 질서나 아니면 규칙 또는 법칙을 우리가 사주명리다 또는 이것을 연구하는 학문을 사주명리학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명리에서의 명은 하늘의 명령이고 그 다음에 이 자연의 법칙, 그 이치에 따라서 자연의 질서가 부여한 하늘의 명령을 따라서 사람들이 사는 것 또는 그 원리를 뭐 연구하는 학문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주를 놓고 이 사주가 말하고 있는 것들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아까 제가 사주라는 것은 네 개의 기둥에 여덟 글자가 있고 이것은 시 공간의 좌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즉 사람이 태어나는 순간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코드 이고 그것이 곧 지구가 있는 공간의 좌표이면서 그때의 시간을 나타내는 게 사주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자, 하나하나 설명을 좀 드리면 우리가 보통 제가 요 책을 썼을 때가 2022년도여서 임인년, 2022년 임인년을 기준으로 지금 표가 그려져 있는데 예를 들면 연이 임인년이다라고 한다면 이 임인년은 지구가 태양의 둘레를 한 바퀴 이렇게 돌죠. 이렇게 한 바퀴 도는 1년에 한 번 공전하는 궤도를 나타내요. 공전 궤도를 나타내는 것이 연이에요. 그러면 올해는 을사년이잖아요. 을사년 초록 뱀의 해다 보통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을사년이 되면은 을사라고 하는 또 다른 아주 미세하게 변화가 있는 궤도를 돌겠죠. 왜냐하면 지구는 23.5도 이렇게 기울어져 있죠. 자전축을 중심으로. 이 기울어진 채로 돌다 보니까 세차 운동이라는 걸 해요. 우리가 팽이를 돌리면 팽이가 뱅글뱅글뱅글 도는데 요 가운데 있는 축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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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있죠. 그래서 미세하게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이렇게 움직이는 걸 세차 운동이라고 하는데 이 세차 운동까지 가면 어쨌든 그렇지만 어쨌든 이 사주는 똑같은 공전 궤도를 매년 도는 것이 아니라 임인년에는 임인년의 궤도를 돌고요. 계묘년에는 계묘년이라고 하는 궤도를 이렇게 돌고 갑진년에는 갑진년이라고 하는 궤도를 또 이렇게 돌고 제가 뭐 눈에 띄게 그렸지만 이렇게까지 심하게 차이 나진 않아요. 아주 미세하게 0.09도 정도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요. 이렇게 돌고 그다음에 올해 을사년은 을사년이라고 하는 궤도를 이렇게 따라 돌아요. 그래서 이렇게 미세하게 바뀌는 것, 이것이 연을 나타내는 공전 궤도이고요. 그래서 연주는 지구의 공전 궤도를 나타낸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월은요. 월은 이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를 이렇게 이렇게 나누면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이렇게 돌다 보면 해가 가장 짧은 날이 있고 해가 가장 긴 날이 있죠. 해가 가장 짧은 날은 뭐 이쯤에 와서 동지가 될 테고요. 해가 가장 긴 날은 하지가 되겠죠. 해가 가장 긴 날과 해가 가장 짧은 날의 차이는 물론 뭐 지구과학 시간이 아니니까 제가 그렇게 막 설명드릴 것까지는 없지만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태양으로부터의 거리가 멀어서 동지가 아니고 지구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 보니까 북반구에 살고 있는 우리는 이쪽에 있을 때 태양을 훨씬 더 받는 시간이 길죠. 그래서 이때는 동지가 아니겠네요. 기니까 하지가 되겠네요. 그렇죠? 하지가 되고 이쪽으로 오면 이렇게 기울어져 있으니까 북반부에 살고 있는 우리는 태양의 빛을 받는 시간이 상대적으로 짧죠. 그래서 이때가 동지가 돼요. 그래서 해가 가장 긴 때가 동지고 해가 가장 짧은 때가 하지고요. 그 다음에 요 사이를 운행하는 동안 하지에서 동지, 동지에서 하지로 가는 요 동안 점점 해가 길어지기 시작해서 낮과 밤이, 즉 낮과 밤의 길이가 똑같아지는 때를 이때를 춘분이라고 하고요. 봄이죠. 그 다음에 다시 하지를 지나서 점점 점점 해가 짧아지기 시작해서 낮과 밤의 길이가 똑같아지는 요 시기를 우리가 추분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나누면 춘하, 추동 사계절이 나오죠. 요러한 사계절을 이루고 있는데 그 중에서 월은 요 사계절 중에서 한 시기, 예를 들어서 제가 무신 월로 표시를 해놨는데 무신월이면 가을로 이제 막 접어든 시기거든요. 그러면 요쯤 됐겠죠. 여름을 지나서 뭐 어, 이 가을 추분 바로 전, 뭐 이주쯤 되겠네요. 이 정도 되었을 때를 나타내는 건데요. 요 월은 또 아는 방법이 있어요. 연을 아는 방법, 월을 아는 방법이 있는데 요거는 조금 더 뒤에 제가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월은 지구가 요 그 시기, 즉 하지부터 동지로 가는 요 사이에 추분 전에 어느 지점을 나타낸다라는 거예요. 월은. 그 다음에 일은 여기서부터는 이제 공전 궤도 안에서 우리가 찾아낼 수 있는 거라면 일시는 딱 잘라서 일시는 자전 궤도 안에서 찾을 수 있죠. 지구가 하루에 이렇게 태양의 둘레를 돌면서 계속 자전을 하죠. 한 바퀴씩 돌아요. 자기 스스로 팽팽팽 한 바퀴씩 도는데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그 지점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일이고요. 그 한 바퀴를 도는 시간을 다시 또 잘라요. 잘라서 이 24시간이지만 우리가 현재 사용하는 시간은 하지만 이제 고전적으로는 12시진이라고 해서 2시간을 하나의 묶음 단위로 보고요. 2시간씩 끊어서 기입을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주라고 하는 것은 지구가 하늘에서 어느 위치, 어느 공간에 있는지를 나타내는 공간좌표다. 그런데 이 공간좌표가 이날은 여기 있지만 다른 날은 여기 있고 다른 때는 또 여기 있고 이렇게 했죠. 그래서 어디에 있는지를 알 수 있게 하는 공간좌표이면서 동시에 그 순간을 육십갑자 형태로 그 시간에 시간을 나타낸 거예요. 그래서 사주는 시간을 나타내고 공간을 나타내는, 즉 시공간을 나타내는 하나의 좌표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좌표를 가지고 우리는 한 사람의 운명을 예측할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여기에서 이 동양의 우주관이라고 하는 시각으로 바라보면 자연의 일부인 인간이 요 날, 요 시간, 요 지점, 지구가 마침 요 시기를 돌고 있을 때 우리나라가 뭐 여기쯤 있다고 할까요? 여기 우리나라에서 응애하고 딱 태어나는 그 순간에 요 시공간 좌표가 가지고 있는 길을 그 태어나는 아이가 가지고 태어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기운, 그 기운을 우리가 보는데, 자, 지구는 정지해 있지 않죠. 계속 돌잖아요. 이렇게 계속 움직이고 있죠. 계속 돕니다. 그 다음에 그 내년에는 또 다른 궤도를 돌겠죠. 그 도는 것은 환경이죠.
그 환경을 도는데 잘 맞으면 운이 좋은 사람이고 잘 맞지 않은 환경을 돌면 운이 나쁜 사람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운명이다라고 이야기를 보통 하거든요. 내가 태어나는 순간에 하늘로부터 받은 이 기운을 우리는 명이라고 해요. 즉 하늘로부터 명으로 받은 이 기운이 내가 태어난 대한민국에서 살기 좋은 어떤 기운들을 그 계절에 맞게 잘 가지고 있으면 팔자가 편할 테고, 내가 태어난 이 기운들이 이 지금 그 순간에 별로 잘 맞지 않다. 또 한쪽으로 치우쳐 있다라고 하면 운명이 그렇게 편하지는 않겠죠. 또는 기운이 셀 수도 있어요. 기운이 세서 운명아 비켜라! 내가 간다! 이러고 막 개척해 나갈 수도 있고, 내가 태어났는데 그 명으로 받은 기운이 약해요. 그러면 개척하기보다는 그냥 조금 차분하게, 얌전하게 그렇게 그 순리를 따라서 사는 삶을 살 수도 있겠죠. 이렇게 다양하게 나타난다라고 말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주에는 자연이 부여한 이제 필연적인 어떤 법칙이나 질서, 규칙 이런 게 있는 거고, 이 법칙이나 규칙, 질서에 따라서 그 질서에 따라서 사람들의 운명이 바뀌고 인생이 바뀌고 이렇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는 조금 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풀이를 하자면 이래요. 명으로 받은 이 기운을 보통 어떤 책에서 아주 비유를 잘했는데 이것을 자동차에 보통 비유를 해요. 이 자동차가 응하고 태어났는데 내가 벤츠예요. 그러면 정말 쌩쌩 잘 달리겠죠? 이 얘기는 뭐냐? 내가 태어나 봤더니 아, 나 재벌집 재벌 3세네? 재벌 3세야. 짱짱하죠? 이 재벌 3세가 태어났는데 봤더니 우리 집안이 형제 간에 치열한 다툼을 하고 정말 이 그 경쟁에서 도태되면 일반인보다 더 못한 삶을 살게 되고 라고 한다면 그것은 이 사람이 살아가야 되는 운이 되겠죠. 살아가는 길이 되죠. 길. 궤도가 되는 길이라고 보고 이 길이 바로 운인 거죠. 어떤 운을 만나냐라는 거는 벤츠가 살아가는데 고속도로를 만났어요. 아우토반을 만났어요. 일대와 벤츠가 태어나서 나 재벌 3세야. 아, 나 벤츠 와, 막 S클래스야, E클래스야 막 큰 소리 쳤는데 이 운이 산길 꼬불꼬불하게 막 이제 막 그 길을 놓는 딱 태어났더니 신작로야.
음.
와 신난다 했는데 가다 보니까 길을 이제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아주 험난한 울퉁불퉁한 길을 갈 수도 있죠. 그래서 어떤 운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삶이 또 달라지죠. 이 두 가지를 보는 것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비유하자면 자동차와 도로에 비유할 수 있어요. 그래서 태어날 때 나는 작은 경차로 태어났어요 라고 한다면 무조건 나쁜 게 아니라 경차로 태어났는데 아주 잘 닦인 신장 모양, 국도지만 그래서 중간에 멈출 필요 없이 그냥 한 번에 쭉 편안하게 달릴 수 있는 이런 운명도 있겠죠. 그래서 요러한 것들을 우리가 같이 살펴보면서 그 사람의 삶을 예측하고 또 돌아올 어, 일들에 대해서 길흉을 따져볼 수 있는 겁니다.